정동원, 박지현은 내 열정의 불꽃, 하지만 우상보다 더 빛날 것, 충격 발언에 트로트계가 들썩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오늘 우리는 감정이 넘치는 음악 여정에 함께 나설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한국 트로트 음악의 열정적인 불꽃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타오르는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한국 전역을 열광하게 만드는 두 명의 빛나는 스타, 정동원과 박지현의 이야기를 탐험할 준비되셨나요? 최근 정동원 님이 대담한 선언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순간을 들어보세요. 트로트의 황자 박지현은 열정을 불태우는 불꽃이지만 나는 내 우상보다 더 밝게 빛날 거예요. 이 말은 팬 커뮤니티를 뒤흔들었을 뿐만 아니라 이 두 명의 재능 있는 황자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들의 빛나는 이야기와 그 뒤에 숨겨진 비밀을 함께 탐험해보아요. 트로트의 황자, 정동원의 감동적인 여정. 정동원. 이 이름만 들어도 수백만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이 소년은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일찍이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정동원님은 겨우 십삼 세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책과 놀이에 빠져있을 때 그는 큰 무대에 용감히 올라 노련한 심사위원들과 전국의 수백만 시청자 앞에 섰습니다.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로 정동원님은 빠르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프로그램에서 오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의 황자로 거듭났습니다. 정동원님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트로트에 대한 진심과 강렬한 열정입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에요. 제 이야기를 전하는 방식이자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 다리예요. 이런 정신이 정동원님이 미스터 트롯의 치열한 경쟁과 혹독한 도전을 이겨낼 수 있게 했습니다. 당시 십삼 세 소년은 내 마음속의 풍금이라는 곡으로 공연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강렬하면서도 청춘의 순수함을 간직한 그의 목소리는 작지만 강렬한 에너지로 무대를 채운 정동원님의 이미지를 영속적인 인내와 열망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정동원님은 끊임없이 성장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첫 이피 미라클 미러를 발매하며 경력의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이어서 더 기빙 트리 이천이십일, 손으로 쓴 편지 이천이십이, 만 이천이십이, 그리고 최근 장다리 선생의 선물 이천이십오까지 연이어 앨범을 발매하며 트로트 음악계에서 확고한 위치를 다졌습니다. 특히 장다리 선생의 선물 앨범에 수록된 흥과 꽃 같은 곡들은 그의 성숙한 보컬과 전통 트로트와 팝발라드 같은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정동원님은 연기와 예능 프로그램에도 도전했습니다.
로맨틱 콜센터, 아는 형님, 그리고 최근 Z세대의 시골라이프 이천이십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불로 싱글 더블유에이치오엠아이를 발표하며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무대를 불태우는 불꽃, 박지현의 빛나는 존재감. 정동원 님이 트로트의 황자라면 박지현 님은 무대를 뜨겁게 불태우는 불꽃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분의 두드러진 스타로 강렬한 보컬, 매혹적인 무대 매너, 그리고 치열한 경쟁심으로 빠르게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트로트 디바 장윤정님의 제자인 그는 한국 음악계에서 품질과 재능을 보증하는 이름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 분 예선에서 진, 진을 차지하며 그는 잠재력 있는 참가자를 넘어 무대를 지배할 준비가 된 스타임을 증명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박지현님은 에스비에스 라이프의 더 트로트쇼에서 멜팅이즈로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총 만 천구백삼십 점, 직접 투표 이천 점, 음악 및 소셜미디어 삼천오백구십삼 점, 사전투표 오천오백 점. 으로 김희재, 이찬원 같은 강력한 경쟁자를 제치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멜팅이즈는 그의 강렬한 보컬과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멜로디의 조화를 보여주며 듣는 이들을 자리에서 일어나게 했습니다. 박지현님을 정동원님과 수백만 팬들의 눈에 불꽃으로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의 타오르는 열정과 끊임없는 전진입니다. 정다경님과 함께 출연한 스타 다큐멘터리에서 그는 자신의 여정을 이렇게 공유했습니다. 트로트는 나 자신을 찾은 곳이에요. 무대에 설 때마다 제 심장이 폭발하는 것 같고 그 불꽃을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이 진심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박지현님을 정동원님을 포함한 많은 이들의 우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정동원의 대담한 선언, 그 진정한 의미는? 최근 한 이벤트에서 정동원님은 트로트의 황자 박지현은 내 열정을 불태운 불꽃이지만 나는 내 우상보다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라고 선언하며 트로트 팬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이 발언은 박지현님에 대한 존경을 드러내면서도 자신의 성장에 대한 자신감 넘치는 약속이었습니다. 이는 부정적인 경쟁이 아니라 더 멋진 공연으로 관객을 사로잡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이 발언은 네이버, 페이스북, 유튜브 같은 플랫폼에서 빠르게 퍼졌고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한 팬은 정동원님이 정말 성숙했어요. 재능뿐 아니라 강철 같은 정신을 가졌네요 라고 썼고 다른 팬은 박지현과 정동원은 트로트의 보석이에요. 서로에게 영감을 주며 우리에게도 감동을 주죠 라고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뜨거운 반응은 두 스타의 매력과 그들이 젊은 관객들에게 트로트를 더 가깝게 만든 방식을 보여줍니다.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정동원님은 박지현님이 모든 공연에 전심을 다하고 곡 선택부터 관객과의 소통까지 열정을 쏟는 모습에 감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지현 형은 특별한 에너지가 있어요. 그가 노래할 때 열정의 불꽃이 공연장을 가득 채우죠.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정동원님과 박지현님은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합니다. 전통과 현대를 융합해 젊은 관객들에게 트로트를 더 가깝게 만듭니다. 트로트의 미래, 두 별의 도전. 한때 나이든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정동원님과 박지현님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 덕분에 혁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융합으로 그들은 트로트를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에 더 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트로트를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다재다능함과 창의적인 정신을 가진 정동원님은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제이디 일 분 데뷔와 새로운 음악 장르 실험은 그의 야망을 증명합니다. 한편 폭발적인 에너지와 강렬한 소통 능력을 가진 박지현님은 국내외, 특히 트로트가 주목받기 시작한 아시아 국가들에서 충성스러운 팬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동원님의 대담한 선언은 자신에 대한 도전이자 관객들에게 더 멋진 공연을 보여주겠다는 약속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는 이 두 젊은 스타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 두 별의 빛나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들이 보여줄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정동원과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다. 한국 트로트계의 두 젊은 거목, 정동원과 박지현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때 나이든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들의 활약 덕분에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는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정동원, 트로트 황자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서 십삼 세의 나이로 혜성처럼 등장한 정동원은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꾸준한 앨범 발매와 연기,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으로 데뷔하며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무는 대담한 시도를 한 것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머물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려는 야망을 보여줍니다. 박지현, 트로트 불꽃의 뜨거운 열정. 미스터 트롯 이 분의 스타 박지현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매혹적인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트로트 디바 장윤정의 제자로 알려진 그는 더 트로트쇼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정동원이 나는 내 우상보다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라고 선언했을 정도로 박지현은 모든 무대에 전심을 다하는 열정과 에너지를 보여주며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트로트의 미래. 정동원과 박지현은 서로 다른 매력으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빠른 성장과 창의적인 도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다면 박지현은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로 트로트의 감동을 극대화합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선의의 경쟁자이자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이 두 젊은 스타의 활약이 앞으로 트로트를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지 기대됩니다. 정동원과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다. 정동원의 대담한 선언은 단순한 경쟁 구도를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향한 두 젊은 거장의 열정과 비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트로트 황자 정동원과 불꽃 같은 에너지를 가진 박지현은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정동원, 끊임없이 진화하는 하이브리드 아티스트. 정동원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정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그는 음악적 경계를 허물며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장르를 결합한 앨범을 연이어 발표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했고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 분이라는 파격적인 시도로 글로벌 시장 진출의 가능성까지 열었습니다. 그의 성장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드라마에 출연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냈고 팬들과 소통하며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정동원의 이러한 행보는 트로트가 단순히 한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콘텐츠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박지현, 무대를 불태우는 트로트의 불꽃. 박지현은 강렬한 보컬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더 트롯쇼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한 그의 Melting Is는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곡으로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를 대하는 진정성과 폭발적인 에너지입니다. 그는 트로트는 나 자신을 찾은 곳이라 말하며 매 무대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냅니다. 이러한 열정은 정동원에게까지 영감을 줄 만큼 강력하며 트로트 팬덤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거장의 시너지, 트로트의 세계화. 정동원의 성장 선언은 두 아티스트의 긍정적인 경쟁과 동반 성장을 예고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트로트 음악의 지평을 넓히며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를 더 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창의적인 도전과 박지현의 뜨거운 열정이 시너지를 발휘한다면 트로트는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통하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정동원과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다. 한국 트로트계의 두 젊은 거목, 정동원과 박지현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때 나이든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들의 활약 덕분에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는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정동원, 트로트 황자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서 십삼 세의 나이로 혜성처럼 등장한 정동원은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꾸준한 앨범 발매와 연기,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으로 데뷔하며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무는 대담한 시도를 한 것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머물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려는 야망을 보여줍니다. 박지현, 트로트 불꽃의 뜨거운 열정. 미스터 트롯 이 분의 스타 박지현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매혹적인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트로트 디바 장윤정의 제자로 알려진 그는 더 트로트쇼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정동원이 나는 내 우상보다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라고 선언했을 정도로 박지현은 모든 무대에 전심을 다하는 열정과 에너지를 보여주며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트로트의 미래. 정동원과 박지현은 서로 다른 매력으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빠른 성장과 창의적인 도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다면 박지현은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로 트로트의 감동을 극대화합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선의의 경쟁자이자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이 두 젊은 스타의 활약이 앞으로 트로트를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지 기대됩니다. 정동원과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다. 한국 트로트계의 두 젊은 거목, 정동원과 박지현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때 나이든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들의 활약 덕분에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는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정동원, 트로트 황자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서 십삼 세의 나이로 혜성처럼 등장한 정동원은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꾸준한 앨범 발매와 연기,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위로 데뷔하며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무는 대담한 시도를 한 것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머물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려는 야망을 보여줍니다. 박지현, 트로트 불꽃의 뜨거운 열정. 미스터 트롯 이분의 스타 박지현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매혹적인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트로트 디바 장윤정의 제자로 알려진 그는 더 트로트쇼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정동원이 나는 내 우상보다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라고 선언했을 정도로 박지현은 모든 무대에 전심을 다하는 열정과 에너지를 보여주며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트로트의 미래. 정동원과 박지현은 서로 다른 매력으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빠른 성장과 창의적인 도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다면 박지현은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로 트로트의 감동을 극대화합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선의의 경쟁자이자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이 두 젊은 스타의 활약이 앞으로 트로트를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지 기대됩니다. 정동원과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다. 한국 트로트계의 두 젊은 거목, 정동원과 박지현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때 나이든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들의 활약 덕분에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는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정동원, 트로트 황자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서 십삼 세의 나이로 혜성처럼 등장한 정동원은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꾸준한 앨범 발매와 연기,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위로 데뷔하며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무는 대담한 시도를 한 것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머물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려는 야망을 보여줍니다. 박지현, 트로트 불꽃의 뜨거운 열정. 미스터 트롯 이분의 스타 박지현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매혹적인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트로트 디바 장윤정의 제자로 알려진 그는 더 트로트쇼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정동원이 나는 내 우상보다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라고 선언했을 정도로 박지현은 모든 무대에 전심을 다하는 열정과 에너지를 보여주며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트로트의 미래. 정동원과 박지현은 서로 다른 매력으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빠른 성장과 창의적인 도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다면 박지현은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로 트로트의 감동을 극대화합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선의의 경쟁자이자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이 두 젊은 스타의 활약이 앞으로 트로트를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지 기대됩니다.